포유디지탈에서 현재 근무하고 있는 영업이사 신건철이라고 합니다. 저희 포유디지탈은 이천오 년 MP3를 제조 및 생산 그리고 개발, 유통까지 같이 운영을 하면서 설립이 되었습니다. 취지는 모바일 아이티 기기에 대한 많은 그 관심과 현 사회에 가장 필요한 모바일 기기라고 생각했고 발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 취지를 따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현재 저희 주력 사업은 태블릿 피씨, 노트북을 생산 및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코로나로 인한 문제 언택트 사업으로 교육 및 큐알 체크 및 여러 가지 생활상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노트북 같은 경우는 잘 아시는 일반적인 노트북과 조금 다르게 교육 쪽에 적합할 수 있고 서브적인 노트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벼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을 제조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. 이런 사업으로 지속적인 개발 및 생산을 통해 국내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인증을 취득하고 있으며 특히 기술 인증 또는 녹색 인증, 여러 가지 Q마크, 국내에서 필요한 인증들을 모두 갖추어 포유디지탈이 강소기업으로 선정되었고 더 나아가 대기업에 못지않는 강소기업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백색가전이란 일반적으로 소비자가 생활에서 가장 쉽게 사용하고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기로 잘 아시는 로봇 청소기 같은 약간의 에이아이 기능이 들어가 있는 멀티 기능의 상품으로 보시면 됩니다. 앞으로 저희는 모바일 아이티 기기를 접목한 백색 가전을 출시할 예정이고 현재로서는 안드로이드 티비, 백색 가전에서 잘 사용하시는 청소기, 아이티 쪽에 접목한 똑똑한 백색 가전을 생산 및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. 포유디지탈은 현재 사옥을 건설하고 있으며 현재 하고 있는 사업 외에 추가적인 아이템 및 개발, 알앤디 사업, 오이엠, 오디엠 사업을 대기업 못지않은 비전을 가지고 운영할 것입니다. 포유디지탈은 처음부터 추진력으로 비전을 가지고 많은 일들을 해왔습니다. 앞으로도 남다른 가치를 만드는 스마트한 선택을 할 것이고 그 선택으로 인해서 성장하는 포유디지탈이 되겠습니다.